네, 먼저 지금 어떤 거 해드릴 거냐면 저희 계속 지난주부터 제가 다이어트 프로그램 관련해서 좀 내용 공유를 많이 드렸는데요. 자료 만들어 드린 거를 이제 조금 오류가 있어서 제가 수정을 또 했거든요. 그래서 그 수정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이 프로그램 어떻게 운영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내용을 좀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와 함께하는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해서 이 다이어트 프로그램의 주요 목적은요. 일단 저희가 제품을 소비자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애터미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생필품이라는 카테고리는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도 사실 애터미의 주력 제품은 이제 화장품이랑 건강기능식품인 거예요. 그리고 그 건강기능식품도 또 세분화하면 굉장히 다양한 내용이 있고 화장품도 다양한 내용이 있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facial 마사지에서 이제 피부 관리 마사지, 체험 마사지 같은 걸 도와드리면서 제품을 좀 체험해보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정보 전달을 좀 소비자분들한테 드릴 수 있고, 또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뭐 양자 분석기로 이렇게 좀 건강 진단 같은 거 도와드리면서 좀 흥미를 좀 끌면서 그분들이 이제 좀 필요로 하는 건강기능식품을 좀 추천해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프로그램은 이제 지금 설명드릴 다이어트 프로그램인데, 정말 주변에 요새는 건강에 대한 그 이슈가 되게 많고 좀 건강하고 멋진 몸매를 찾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이제 제대로 하느냐, 그리고 지속 가능하느냐, 건강하게 하느냐를 저희가 이제 키워드로 놓고 많이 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소비자분들한테 좀 이런 얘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게 단순히 살을 빼는 걸로만 말씀을 드릴 게 아니라 지금 제가 건강에 대한 키워드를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한테 이거를 제안을 드리면 좋냐면, 마른 몸매가 아니라 정말 건강하고 이제 탄력 있는 그런 몸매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적절한 영양소를 좀 보충하면서 이제 균형 잡힌 식단을 좀 가져가시면서 이제 좀 그렇게 그 영양소를 채우면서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좀 평생 앞으로 나는 쭉, 요새 유지어터라는 단어가 있죠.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아닌 이제 유지어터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사람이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먹고 싶은 것도 먹지만 그러면서도 식단 조절도 하고 꾸준히 운동하면서 이제 건강한 몸을 갖고 평생을 이제 건강하게 살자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맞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게 연령대가 만약에 40대, 50대 정도만 되셔도 이때부터 이제 뭘 걱정을 하시냐면 성인병을 걱정을 하세요. 근데 대부분의 상당히 많은 성인병, 뭐 당뇨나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이나 고지혈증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좀 비만도랑도 굉장히 관계가 있고 운동 부족이나 좀 이제 그 식단의 문제로 인해서 성인병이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예방할 수 있는 좀 건강 프로그램으로 이거를 소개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제가 9가지 이 건강한 식습관과 이제 운동을 저희가 권유를 드리면서 애터미 제품을 9가지 카테고리로 세분화를 시켜서 건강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필요로 하는 이제 다이어트, 이제 건강 프로그램 식품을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카테고리가 바로 이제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체중 조절식. 이거는 이제 필수템이죠. 내가 먼저는 그 살을 빼려고 하시는 분들은 식단 조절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 끼니를 내가 평소 먹던 것처럼 똑같이 먹고 야식 먹고 막 이제 저녁 배부르게 막 탄수화물 가득해서 막 밥 한 공기를 막 꽉 채워가지고 막 두 공기 세 공기 먹으면 절대 살이 빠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먹는 거 대비해서 그만큼 내가 대사량으로 소비를 해야 되는데 평상시랑 똑같이 하면 살을 못 빼요. 근데 기초 대사량은 운동으로밖에 늘릴 수가 없거든요. 물론 식품을 통해서 대사량도 올릴 수 있지만 가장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는 건 운동이에요. 그래서 운동은 반드시 이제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운동을 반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뭐가 이제 일단 들어가냐? 대사량을 당장 올릴 수 없으니 먹는 걸 줄이셔야지 살이 빠지는 거죠. 그때 이제 균형 잡힌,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양을 줄이는 게 아니라 나의 몸에 필요한 단백질, 식이섬유, 그다음에 이제 비타민, 미네랄, 탄수화물 같은 우리 몸에서 꼭 필수적으로 요구를 하는 이 영양소를 사장님들이 충분히 섭취를 하시면서 살을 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끼니를 굶는다고 해서 절대 건강한 몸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세끼 식사를 잘 챙겨 드시는 게 엄청 중요하고, 그 이제 식사 대용으로 특히나 저녁에 이 쉐이크를 드셔주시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체중 조절식 중에서도 이제 애터미의 슬림바디 쉐이크 2.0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1.0과 비교해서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증량이 됐고, 그 단백질도 운동하거나 좀 이런 단백질 찾아서 드시는 분들은 좀 아시더라고요. 그 듀폰사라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런 이제 단백질 원료사예요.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굉장히 고품질의 좋은 단백질 원료 수프로 661과 이제 수프로 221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쉐이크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좀 식사 대용으로 한 끼 식사를 균형 잡힌 영양소와 함께 드실 수 있는 거고요. 포만감도 상당히 이 쉐이크 치고 아주 오래 지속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자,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카테고리, 솔직히 체지방 감소 카테고리 부분은 다이어트 하는 분들은 쉐이크와 함께 필수적으로 꼭 찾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애플페논과 이제 보이차 두 가지가 체지방 감소에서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제품들이고요. 이 애플페논은 최근 들어서 다이어트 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야생 풋사과를 250배를 농축을 해놓은 거고요. 이 애플페논 두 포 하루에 두 포씩 먹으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풋사과 45개에서 추출할 수 있는 폴리페놀 양이 함량이 되어 있어요. 장난 아니죠. <laughs> 네, 사과 45개 먹으면 칼로리도 <laughs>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이 좋은 이제 그 항산화 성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농축으로 이제 먹을 수 있다는 거, 간단하게. 심지어 맛도 있다. 그래서 아마 여기에 대부분 맛을 한번 보셨을 텐데 실제 이 애플페논은 애터미 애플페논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애플페논이라는 원료 자체가 식약처에서 인증하는 다이어트 기능성 원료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엄청나게 이 애플페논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이 애플페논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을 저희 애터미에서 또 저희 제품으로 따로 인체 적용 시험을 다 했어요. 그랬더니 체중, 허리둘레, 엉덩이둘레, 그다음에 BMI 지수, 내장지방 면적이 전부 이제 12주 동안 섭취를 했을 때 상당히 많이 이제 감소하고 감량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거기에다가 섭취 중단 4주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제 이 감소된 몸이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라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이차도 비슷한 역할을 해요. 이거를 드셔주시면 굉장히 이제 그 우리가 그 지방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를 막아주고요. 애플페논 같은 경우에는 이 애플페논에 들어가 있는 이제 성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지방을 좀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가 하나는 이제 지방을 조금 이렇게 녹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흡수되는 걸 막는 역할, 보이차는 흡수되는 걸 막는 역할을 하면서 이 체지방 감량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라는 거. 그리고 심지어 우리 보이차는 독소도 배출을 돕고요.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제품 꼭 좀 유심히 보시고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정말 처음에 가장 가볍게 제안 드릴 수 있는 제품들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저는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대의 트렌드라는 게 있는데 요즘 다이어트 트렌드는 이제 애플페논입니다. 이게 보이차가 한창 유행했다가요. 또 가르시니아가 막 한창 <laughs> 유행을 했다가요. 지금은 요새는 애플페논이야. 그래서 이렇게 좀 유행하는 제품이라 소비자분들의 마음도 좀 빨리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카테고리는 피부 처짐 예방이에요. 자, 이거는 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막 극단적으로 먹는 양을 줄이거나 운동을 병행을 하지 않거나 좀 내가 바쁘다 보니까 충분한 운동 병행이 안 돼서 일단 먹는 것부터 조절하고 있을 때 이 살이 갑자기 빠지면요, 피부가 처져요. 그 빠진 것만큼 탄력 있지가 않고 이 살이 늘어지거나 머리카락이 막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사실 우리가 예뻐 보이는 것도 있고 좀 예쁘고 건강한 몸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 문제는 이제 살이 처지고 막 탄력이 없어 보이고 이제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콜라겐과 스피루리나를 드셔주시면 굉장히 이제 피부 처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콜라겐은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몸의 신체에서 대부분의 세포 조직에 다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카락, 손톱, 발톱, 시신경, 혈관부터 시작해서 뼈, 관절에까지 그리고 근육에까지 다 쓰이는 게 콜라겐이어서 다이어트 할 때 이 콜라겐 드셔주시면 정말로 특히나 내가 뭔가 이제 영양소 섭취가 갑자기 줄어들었을 때 어떤 뼈 건강이나 뭐 혹은 내 근육이나 뭐 이런 어떤 관절을 지키는데 도움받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스피루리나는 항산화의 진짜 대표적인 어떤 그런 슈퍼푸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피부 탄력 증가나 피부 주름 감소에도 물론 그 도움을 주지만요. 일단 고단백 식품이에요. 식물성 단백질 식품이고요. 이 스피루리나의 60에서 70% 정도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돼지고기 소화 흡수율이 30% 정도가 채 안 된대요. 근데 이 제품은 소화 흡수율이 95%가 넘어요. 그래서 굉장히 식물성 단백질을 이 캡슐을 조그만한 걸 먹음에도 불구하고 소화 흡수율이 원체 높아서 건강한 또 단백질을 보충하실 수 있다는 거. 거기에 각종 미네랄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풍성한 뭐 이런 뭐 비타민들이 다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도 도와줘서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고 특히나 이제 혈관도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까 저는 이거 먹었어요. 또 저녁에 <laughs> 콜라겐도 챙겨 먹고 스피루리나도 챙겨 먹었습니다. 자, 네 번째 카테고리죠. 이제 장 건강, 이제 변비 예방 부분인데요. 우리가 다이어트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비만세균이라는 단어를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우리 장 안에는 유익균도 있고 유해균도 있는데 대표적인 유해균 중에 이제 또 비만세균이라는 얘가 있어서 우리 장 속에 이 비만세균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장님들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요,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 살을 찌우는 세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산균을 통해서 유익균을 늘려주고, 그 유익균이 늘어나면 유해균이 어떤 영역이 줄어들잖아요. 그럼 그만큼 그 비만세균도 줄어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유산균도 챙겨 드시면 당연히 이제 장 건강을 통해서 내가 조금 비만세균도 좀 개선하실 수 있고, 또 변비가 다이어트 하다 보면 변비 많이 생겨요. 특히나 쉐이크 같은 유동식을 먹다 보면은 이게 씹어 먹는 게 아니라 액체류다 보니까 변을 잘 못 보시고, 이런 변을 잘 못 보면 배 안에 또 독소가 차고, 독소가 차면 몸이 붓고, 이렇게 악순환이 오히려 또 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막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장 건강을 챙기시는 거고요. 특히나 이런 쾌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이 식이섬유예요. 그 식이섬유 중에서도 저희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정말 이 쾌변에 아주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으로 유명하고요. 반드시 물과 함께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식이섬유를 500ml 이상의 물과 함께 섭취를 해주셔야지만이 이게 장운동이 이렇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실 수 있고, 특히나 이 식이섬유는 유익균의 먹이이기도 해요. 그래서 살을 빼실 때 비만세균을 좀 줄여가면서 또 몸에 독소가 쌓이지 않게 좀 이렇게 장 건강 챙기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 카테고리는요. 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에너지 대사와 기초 체력 증진이에요. 가끔 가다가 우리가 보면 운동선수들 있잖아요. 운동선수들 밥 진짜 많이 먹는데 어떤가요? 근육도 있고 날씬한 분들 되게 많죠. 자, 그분들은 그렇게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이유가 이 기본적인 활동량이 진짜 많고 몸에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대사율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대사율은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쉽게 찝니다. 그래서 이 대사를 좀 에너지 대사를 올려줄 수 있고 그런 제품들을 드셔주시는 게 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제일 좋은 건 운동을 통해서 활동량을 늘리고 근력을 길러주시는 거지만 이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도 내가 에너지 대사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비타민군입니다. 특히나 이제 멀티비타민, 종합비타민 드셔주시는 것도 좋고요. 특히나 다이어트 하다 보면 그 먹는 양이 기존보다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 신체에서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지럽거나 힘들거나 막 손 떨리거나 뭐 활력이 없거나 기력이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럴 때 비타민 B군을 드셔주시면 에너지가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생성이 되고 내가 하루를 피로를 느끼지 않고 피로 개선을 통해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비타민 B고요. 이 마찬가지로 애터미 파인자임도 비타민 B군의 이제 복합 그 비타민 중에 하나인데요. 비오틴 같은 이제 이런 그 비타민 B군의 한 종류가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조효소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3대 영양소를 섭취를 했을 때 이 영양소가 내 몸에 골고루 이제 분해되고 흡수되고 또 대사가 올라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이 파인자임입니다. 그래서 비타민으로 이루어진 조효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이 드셔주시면 요새는 효소 다이어트라는 것도 주변에서 많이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파인자임으로도 그 효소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좀 안내를 드리고요.
건강한 신진대사, 그리고 활력이 넘치는, 예, 이런 것들을 위해서 다이어트 할 때 필수로 꼭 비타민군을, 특히나 비타민 B군을 좀 많이 드셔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카테고리 이제 디톡스와 이너 뷰티예요. 이 디톡스도 우리 디톡스 다이어트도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별별 다이어트가 다 있어요. 뭐 효소 다이어트도 있고 디톡스 다이어트도 있고 뭐 무슨 다이어트도 있는데 저희는 이런 카테고리를 좀 세분화를 해서 내가 그동안 관심 있었던 다이어트를 선택을 하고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패키지를 짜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디톡스 다이어트 중에 하나가 ABC 주스라고 해서 애플, 비트, carrot에서 사과, 비트, 당근으로 이렇게 그것도 이제 유기농으로 해서 착즙 주스를 100% 착즙 주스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안에 이 유기농 100% 유기농 원료 외에 들어간 거는 애터미에서 특허를 받은 발효 복합 유산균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만 드셔도요, 몸에 이제 독소 배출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디톡스가 되면서 몸의 붓기를 많이 제거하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실제 이제 제가 듣기로는 저희 이제 애터미의 그 이은영 실장님께서 이 ABC 주스를 매일 아침 잡수시면서 조금 이렇게 체중 감량 효과를 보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또 전해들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드셔주시면 또 장도 깨끗하게 해주고 몸에 독소도 배출해주고 혈관 청소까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주스라고 보시면 돼요. 뭐 ABC 주스는요, 애터미 게 아니어도 ABC 주스 자체도 사실 요즘에 또 트렌드 제품이에요. 애플페논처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서 알고 계실 건데 좋은 거 드셔야 되잖아요. 우리는 100% 유기농에 그리고 내가 일일이 사과, 당근, 비트를 사서 착즙하지 않아도 가볍게 한 포, 하루 한 포 딱 먹을 수 있게 아주 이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최근에 나온 신제품 뷰티 워터 젤리입니다. 드셔보셨나요? 맛있어요. 맛있고요. 이게 설탕으로 단맛을 낸 게 아니라 이 과일 자체를 가지고서 정말 그 맛있는 맛을 냈고요. 이 이너 뷰티 효과를 이게 레드 자몽, 알로에, 패션 후르츠가 조금씩 다 다른 좀 강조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드 자몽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알로에는 피부 미용, 패션 후르츠는 항산화 효과를 보실 수가 있대요. 저는 레드 자몽을 샀어요. 살을 빼야 되니까. 이 레드 자몽에는 가르시니아 이제 탄지니아라고 해서 좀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가르시니아 탄지니아라는 게 우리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살이 왜 찌죠? 탄수화물이 에너지 대사에 정말 중요한데 과다하게 섭취를 하면 이 남는 남아도는 이제 포도당으로 전환됐다가 이 남아도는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서 지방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체내에 축적이 돼요. 그 에너지가 뭐 저장을 해놓잖아요. 그거를 이제 지방 형태로 저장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살이 찌는데 이 가르시니아라는 성분이 레드자몽에 들어가 있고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서 지방으로 이렇게 변환되는 거를 억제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제 뷰티워터 젤리 중에서도 레드 자몽을 드신다면 좀 이렇게 다이어트 효과를 또 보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순환기관 강화예요. 다이어트 할 때 오메가3를 먹는다고? 이렇게 막 궁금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아 맞아, 오메가3 다이어트 할 때 챙겨 먹어야 된다고 들었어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텐데, 사실은 대중적으로는 널리 알려져 있지 않지만 다이어트 하실 때 필수적으로 드시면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이 오메가3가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애터미의 진코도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거든요. 그러면 이 활발한 혈액순환을 도와주게 되면요, 에너지 대사율이 올라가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사가 높아지면 기초 대사량이 증진이 되고, 그러면 먹는 거 대비해서 살이 덜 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혈행 개선, 이게 혈행 개선이 막 이렇게 피가 잘 돌면요, 몸속에 이제 그 피부가, 아니, 몸속에 혈액 속에 있는 뭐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올라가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에 대한 것도 영향을 받을 수 있죠. 이제 직접적인 건 아니지만 이 혈행 개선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특히나 이 오메가3 지방산은 지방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태우는데 도움을 주는 우리 영양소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 받으실 수 있고, 체중 증가를 촉진을 하는 그런 염증 세포도 실제 이 오메가3가 억제하는 그런 좀 도움을 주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꼭 같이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은행잎 추출물 같은 경우도 신진대사를 굉장히 원활하게 해주고 이 생리활성을 도와주면서 몸의 붓기를 제거해주는데 굉장히 좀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서 같이 드셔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다음 카테고리, 자 이제 여덟 번째 다이어트 음료, 건강 음료 분야인데요. 사실은 여기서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건 심층수예요. 왜냐면 생수를 어떤 생수를 먹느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공감하시죠? 그러니까 이 생수를 많이 먹어, 하루에 1리터 이상의 차나 커피가 아닌 생수를 드셔주시는 게 우리 몸에 굉장히 이제 미네랄도 이제 많이 들어오지만 실질적으로 이 물이 우리 그 물로 그 입으로 들어와서 위로 들어와서 몸으로 흡수가 돼서 전신을 순환하는데 20분밖에 안 걸린대요. 그만큼 이 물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청소를 또 해주는데 이 수분이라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 몸속의 노폐물 배출이나 뭐 이런 것들, 또 체온을 또 그 보호하는데도 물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은데, 이 해양 심층수는 전 세계에서 딱 6군데인가밖에 취수가 되지 않아요.
아무 데서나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동해에서 취수가 가능하고요. 실제 우리 인체 구성비와 굉장히 흡사하게 태아의 양수비와 동일한 미네랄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 이 물 드셔주시면 미네랄도 굉장히 균형 있게 가져가실 수 있고, 심지어 우리가 인터넷에서 심층수의 효능을 쳐보시면 나오는 내용들이 비만 개선, 혈행 개선, 콜레스테롤 개선, 그리고 면역력 향상에 대해서도 영향을 주는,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물이라고 합니다. 진짜 좋은 물이에요. 그래서 보약같이 챙겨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이 물을 먹으면서 부수적으로 내가 하루에 1리터 이상을 물을 먹으면서 부수적으로 보이차를 먹는다던가, 부수적으로 이제 좀 천연 이온 음료, 좀 이렇게 좀 시원하게 좀 당분이 좀 땡길 때 코코넛 워터를 드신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좀 차 같은 걸 좋아하셔서 콤부차를 드셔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코코넛 워터도요, 100% 유기농 원료로 만들어지는 코코넛 워터가 애터미에 있고요. 수분 보충에, 즉각적인 수분 보충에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콤부차는 뭐 요새 또 유명해요. 왜냐면 헐리우드 스타들이 건강 비법으로 맨날 막 들고 다니면서 막 이제 파파라치 사진에 찍혀서 굉장히 이제 오히려 그 미국에서부터 아주 유행을 좀 시작을 한 이제 그런 제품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진하고 홍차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이거 드셔보시면 굉장히 진한 홍차 맛이 나서 딱 요즘 같은 여름에 얼음에다가 이렇게 타서 드시면 진짜 이제 달짝지근하니 맛있습니다. 그리고 체내 독소 배출과 다이어트와 항산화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입니다. 건강 간식. 이 건강 간식은 견과류와 이제 두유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우리가 아까 제가 콜라겐 할 때 다이어트 또 무리하게 하다 보면 뼈나 관절에도 무리 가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저희 애터미 두유에는 이제 칼슘이 또 듬뿍 들어있어서 간단한 간식을 좀 챙겨 드시면서도 두유, 이런 검은 콩을 통해서 단백질도 보충하실 수 있고 또 칼슘도 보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 향료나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 100% 국내산 검은 콩으로만 만들어진 그런 두유고요. 이 견과류는 뭐 몸에 좋은 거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이미 대중적으로 너무 알려져 있어서 이 하루에 이제 하루 견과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잡수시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과자 같은 뭐 칩이나 이런 거 간식 땡긴다고 몸에 안 좋은 그런 거 드시지 마시고 이 견과류를 좀 간식 대신에 드셔주시면 포만감도 있고요. 또 오메가3도 견과에 굉장히 풍부해서 영양소도 채워주실 수 있고 또 식물성 단백질이죠. 이것도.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도 채워주고 또 우리 두뇌에 이제 이런 또 두뇌 발달이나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잖아요. 견과류가. 그래서 건강한 이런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 저희 쉐이크 유동식을만 먹었을 때 조금 저작 운동을 안 하다 보면 이 저작 운동을 너무 안 하면 뇌에서 포만감을 늦게 인식을 한대요. 그래서 쉐이크에다가 이 견과류를 같이 이제 타서 씹어 먹으면서 드셔주시면 빨리 포만감도 느끼시고 더 그게 유지가 많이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좀 저희 유동식과 견과류를 같이 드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 프로그램 관련된 내용을 제품 설명을 조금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들이 이 제품 딱 들어보시고 아, 이 9가지 카테고리가 살을 뺄 때 내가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셨잖아요. 그러면 실제 우리 사장님들 꼭 요 다이어트 프로그램 소비자분들한테 잘 전달하셔서 내가 그냥 굶고 빼는 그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평생 건강하고 튼튼하게 이제 예쁜 몸매를 유지하시면서 좀 이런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게끔 널리 널리 홍보하는 그런 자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공유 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인데.